그립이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보면 제가 지금 얘기할 게 왼손 엄지가 왜 중요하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왼손 엄지는 뭐냐면 지금도 전라도에서 왔거든요. 왔는데 보시면 뭐냐면 그립이 중요한데 지금도 치면은 이게 자꾸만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또 드셔, 들으셔야 돼. 엄지 누르고 검지 오고, 엄지 누르고 검지가 와요. 엄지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특수한 경우에만 그렇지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는 이렇게 잡아요. 엄지가 가고 검지는 와요. 그러니까 결, 결국 검지는 총 쏘는 것처럼 오고 엄지는 눌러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 자, 이렇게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백을 해도 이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뭔가 내가 움직이는 동작을 하면은 엄지는 누르게 돼 있어요. 또 힌지 주고 올라가면은 내가 여기서 여기서도 받쳐야 되지만 받칠 때도 엄지가 누르지만 때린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자기가 몸으로 때리지만 실제로는 손이 엄지가 눌러버립니다. 눌러. 그러니까 이, 이 자격, 자, 이걸 모르면은 자기가 왜 스윙이 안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엄지를 갖다가 무슨 말이냐면 그냥 내려야 되는데 내려도 누른단 말이에요. 그냥 내려도 누르는데 엄지를 꽉 잡고 있으면은 누르면은 왜 캐스팅이 되는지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모르는 거예요. 다른 원인도 있지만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립을 제대로 설명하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손가락이 잘 보세요. 해서 롱썸 숏썸 하면 그것도 잘 보여줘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엄지가 내가 채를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땡길 때 분명히 보세요. 땡겨가지고 이렇게 엄지 검지 힘을 안 주고 땡겨 놓고선 그립을 붙였다니까. 그 다음에 엄지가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엄지가 이렇게 땡겨가지고 내려가야 돼요. 땡겨가지고. 근데 이거 잘못 알아가지고 long, so, short, long 이렇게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일반 아마추어들이 롱 숏을 엄지를 땡기고 엄지를 놓으면 롱, 엄지를 땡기면 숏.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 골프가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면은 무조건 캐스팅이에요. 캐스팅 되니까 또 자기가 몸으로 이러니까 이 옆구리가 다 나가는 거죠. 제 얘기가 맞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세요. 땡겨서 이렇게 놓으면은 딱 여기에 걸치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립을 잘 잡으려면 이렇게 잡아놓고 자기가 이렇게 뛰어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떨어집니다. 이게 떨어져. 자연스럽게 뛰어보면 이게 다 떨어져요. 자기가 누구 보러 친구분 있으면 떨어뜨려 보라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야지 꽉 잡고 있, 떨어뜨리지 않고 힘이 있으면 그걸 잘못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릴 건 뭐냐면 여기에서 제가 당겨가지고 결국은 왼손으로 당기면 힘을 줬겠죠. 그러니까 왼손은 놔두고 놔두고 엄지검지는 띄고 오른손 엄지검지로 밀으면은 반대급부적으로 손이 이렇게 와요. 지금 보시면 오면은 이 새끼가 딱 걸립니다. 새끼에. 새끼 힘주라는 거 아니에요. 걸려요. 딱 걸리고 딱 당기면 이거 엄-, 나중에 제가 오른손 그립에 대해서 오른손 그립이 중요하거든요. 딱 당기면은 이 팔이 떨어 위에 있기 때문에 왼손 위에 있기 때문에 가슴에서 떨어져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왜 내가 치킨 윙이 되는지를 모르죠. 근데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 중요한 거죠. 오른손이 이렇게 당기면은 몸에 붙습니다. 붙어. 그러니까 내가 내릴 때 in out 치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뭐 십 분 되면 얘기하세요? 손만 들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걷지 이렇게 걷진 않거든요. 근데 골프가 내가 정렬이 잘못되고 이러 저는 이렇게 평상시에 그냥 어드레스예요. 골프 어드레스 몸이라서 제가 치료를 받는데 손이 오른손이 위로 간단 말이에요. 맞잡는 게 아니라서 위로 가서 어깨는 다 빠져요. 골반도 빠지고. 그리고 이게 떨어졌는데 몸에서 떨어졌는데 결국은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지금 아마추어 분들이 잘못 잡은. 근데 또 그립을 오른손 그립을 덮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좀 우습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들어가라고 합니다. 깊숙이. 손을 마주보고. 그러면 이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뭔가를 제가 장난 회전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직선에 힌지 주고 직선에 직선으로 내리면 무조건 몸에 붙어 당긴다는 거예요. 이 골프가 아마추어에서는 최고 좋죠. 제가 가르쳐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왼손 롱섬 숏섬 할 때 분명히 엄지 검지는 힘을 안 줘야 되죠. 왜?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갑을 끼면은 다른 손가락에 힘이 까만 게 아니라 엄지만 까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또 얘기하지만 주먹을 쥐고 엄지의 힘을 빼버리면은 다른 손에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엄지의 힘을 안 주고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눌러가지고 딱 잡아가지고 엄지를 내려놓으면은 이게 가장 좋아가지고 거기서 자세히 보이면은 보세요. 여기에 구멍이 생겨요. 공간이. 그래야 여러분들이 때릴 때 뒷땅을 쳐도 이쪽으로 빠져나갑니다. 힘이. 제가 아는 상식에. 근데 여기에 잘 걸치지 않고 여기에 딱 이렇게 붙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팔꿈치에 와버리죠. 힘이 분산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또 얘기하지만 파이프로 때리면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쇠 몽둥이를 때리면 소리만 크지 안 아파요. 그건 뭐냐면 진동이라는 거거든요. 안에서 뱄기 때문에 땅 하는 그 맛이 엄청나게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샤프트도 안에가 뱄죠. 그러니까 그립을 잡을 때는 롱섬 숏섬에서 엄지를 띄고 딱 잡아당기면 이 상태가 돼야 돼요. 이 엄지 이 상태에서 엄지검지는 그대로 내려놓으셔야 돼요. 내려놓으시고 오른손 들어갈 때는 이 엄지가 불편하면, 왼손 엄지가 불편하면 절대로 골프를 잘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엄지하고 검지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엄지를 싹 빼야 되는데, 매, 그럼 맨 처음부터 이렇게 잡죠. 그러면 안 됩니다. 맨 처음부터 엄지를 붙여가지고 잡죠. 그러면 이 손목이 꺾여가지고 나중에 치면은 전부 다 훅 나버려요. 왼손목이 꺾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탑에 올라갔을 때 실제로 자기가 실제로 치면은 이렇게 되는 사람이 제일 좋은 거예요. 탑에 올라갔을 때 손목이. 그래야 내가 내려오면서 스냅이 이루어지지, 탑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하면은 스냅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저스틴 존슨인가 그런 선수 보면은 유난히 이렇게 많이 꺾입니다, 이 선수가. 그래서 거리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한 건 롱섬 숏섬에 엄지 검지에 잡을 때 꼭 들고 오른손으로 잡아 당겨 가지고 엄지를 살짝 내려놓는 이런 식으로 잡아야지만 올바른 왼손 그립이 되겠죠. 또 왼손 그립은 칼 잡는 거니까 항상 너클이라고 하죠. 남자들은 정권이란 말이에요. 가운데 정권이 보여야 돼요. 이게 바로 주방장님 두 발 달린 인간이라 그러면 가장 손목을 부드럽게 손목에 힘이 빠지는 거는 무조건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예, 앉아서 잡으라 그러면 이렇게 잡아요. 공도 잡으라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게 가장 부드럽게 잡는 방법이에요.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왼손 그립에서 최고인데, 엄지검지 지금 엄지검지 전라도에서 온 친구 가르쳐주라고 같이 배우는 거죠. 항상 우리 골프는 엄지검지 두 개 남겨놓고, 항상 두 개 남겨놓고 엄지검지 띄워놓고 오른손으로 당기라는 거죠. 그래서 골프는 여러분들이 그립은 붙였다 해야지 잡았다 하면 힘이 들어갑니다. 또 지금 보면은 손에 힘이 좋은 사람들은 자기가 잠깐만 손으로 잡으려고 그래요. 근데 골프는 손은 나사의 역할이지 내 몸하고 채하고 연결해주는 나사의 역할이지, 제, 저도 초보 때는 그립을 어떻게 잡는가 봐도 다 일률적으로 똑같아요. 자세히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엄지 검지는 띄고 잡아라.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죠. 아셨죠?